쭉 한잔 해라. 네 귀에 족박았나? 한잔 해라 카이. 니는 약은 다 우리한테서 얻어먹고 충성은 엉뚱한 데서 맹세했다며. 응? 괜찮다. 소독했다. 괴롭고 힘들어 해가 얼마나 내가 니를 보살펴 줬는데 인간의 은혜를 알아야 인간 아이가, 어? 호로자스가. 앞으로 니캉 행두캉 얼마나 잘 나가는지 내가 한번 두고 볼기다. 몸 조심해라. 마, 아버지 잘 계시지? 놈들은 내보고 형님 등에 칼을 꽂느니 배신해사도 그거 다 내 모함한다고 한 소리다. 내가 솔직히 말해서 형님한테 배신 때릴 생각 눈꽃만큼도 없다. 단지 내가 원하는 거는 항상 일 등만 있으면 썩으니까 내가 이 등이 돼갖고 일 등 정신도 좀 차리게 하고 또 좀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우리 세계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. 이긴기라. 원래 건달의 역할이 뭐고, 그거는 바로 자신들은 비록 음지에 살면서도 양지를 더욱 밝고 환하게 해주는 게 건달 아이가? 안 그렇나? 네 의리가 뭔지 아나? 이게 바로 의린기라. 필요할 기다. 써라.